자, 아킬레스 홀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봤을 때 상대방의 제 오른손에 있는 같은 쪽 다리를 제 다리하고 다리 사이에 일단 이렇게 걸어 놓으세요. 자, 아킬레스 홀드를 걸 때는 세 가지 정도의 조건을 다 만족을 시켜줘야 돼요. 한 가지라도 빠지게 되면 탭이 안 나와요. 자, 첫 번째 그립, 두 번째 그립을 잡은 다음에 다리하고 다리의 압박, 세 번째는 피니시 시킬 때의 힘의 방법, 힘의 방향, 이런 거 세 가지가 다 충족이 돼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 그립부터. 음. 상대방의 발 등 있는 부분, 이 넓은 이 부분이 제 겨드랑이하고 갈비뼈, 제 팔뚝 요 사이에 탁 껴줘야 돼요. 너무 앞에도 안 되고요. 그렇다고 뒤로 빠졌는데 뒤꿈치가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것도 안 돼요. 딱 뒤꿈치까지만 탁 걸릴 이 느낌. 음. 그 다음 팔꿈치의 위치는 옆으로 벌려주는 게 아니라 공간이 생기면 상대 당연히 빠지겠죠. 팔꿈치를 뒤로 제껴줘요. 위에서 보면 상대방의 정강이와 제 팔뚝이 십자가 모양이 아니라 약간 대각선, 사선 모양으로 갈 수 있게끔. 자, 상대방의 다리를 잡는 그립이 됐으면 이번엔 그립의 모양, 손 도복을 잡는 방법도 있고요. 그냥 내 손을 잡아서 올리는 방법도 있고, 혹은 반대쪽으로 바꿔서 하는 세 가지 정도 그립이 모양이 있습니다. 근데 저 오늘은 그냥 잡고 도복을 잡는 원한 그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음에 이제 다리의 모양, 팔의 모양은 됐어요. 이제 그립의 모양은 완성이 됐어요. 두 번째 조건, 다리. 상대방 다리하고 다리 사이에 있는 안쪽 다리는 발등이 상대방의 엉덩이 쪽, 측면 쪽이 측면 쪽. 다음 반대쪽 다리는 상대방의 뒤꿈치가 상대방 골반. 다음 내 발 앞에 부분 족이라고 하는데 족 있는 부분은 상대방의 갈비뼈 부분으로 가줘야 돼. 자, 이 족 있는 부분을 느슨하게 빼버리면 잘 빠져요. 상대방이 밀면서. 하지만 족 있는 부분까지 눌러주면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. 그 다음 무릎과 무릎을 최대한 붙여서 상대방의 다리를 쪼아주세요. 자, 이제 그립 완성됐고 다리의 압박, 다리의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. 이제 피니시 시키는 방법. 일단 상대방을 걸린 쪽 방향으로 누울 거예요. 어, 같이 누워. 예, 자, 누울 거예요. 자, 누운 상태에서 이제 도복을 놓을 겁니다. 예, 빼려고 해볼래, 발? 예, 어차피 안 빠져요. 예, 어차피 안 빠져. 자, 소-, 해보니까 도복을 잡는 것 자체가 피니시 시키는데 조금 방해되는 요소가 조금씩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차라리 그냥 빼놓고 피니시를 시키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내 엉덩이는 상대방 엉덩이 쪽으로 붙을 거야. 내 엉덩이가 상대방 엉덩이 쪽. 다음, 내 팔꿈치는 뒤쪽으로 빠질 거야. 탭 쳐 아프면. 자, 다음, 지금 제 팔꿈치가 매트를 받치고 있는데 제 어깨가 내려갈 거야. 벌써 봐요. 지금 상대방 지금 벌써 오고 있어. 자, 이제 시선을 돌려주고 내 어깨는 내려가. 위에 있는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고 시선이 돌아가. 이것만 해도 탭이 나와요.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배를 앞으로 내밀어주면 더 확실하게 탭이 나옵니다. 힘을 주는 걸 제일 어려워해요. 그립의 모양은 따라할 수 있고 다리도 따라할 수 있어요. 하지만 힘을 주는 방법. 자, 희용이 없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잡아놨어. 내 엉덩이가 상대방 엉덩이 쪽으로 최대한 밀착. 내 팔꿈치는 뒤로 빠지면서 내 어깨가 매트. 다음 시선 돌리고 이쪽 어깨 내려가. 자, 그 이유는 상대방의 발목을 틀어버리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몸을 꽈서 상대방의 다리를 틀어주고 다음 배를 내밀어주면 확실하게 탭이 나옵니다. 그렇죠? 네. 자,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일 번 그립, 이 번 다리, 다음 옆으로 눕고 내 엉덩이 밀착, 팔꿈치 뒤로 빠지고 어깨, 시선, 배 틀어주는 것까지 가면 탭이 나옵니다. 어려울 수 있어요. 흰띠분들은 감 잡는 게 첫 번째예요. 네. 탭이 안 나올 수 있어요, 처음에는. 하지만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익숙해지게 될 겁니다. 자, 가볼게요. One, two.